교통정보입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는 서울 방향인데요.
비 올 때 운전하니까 좋네.
대구에서
응.
어?
금호분기점까지 정체고요. 대전에서와 신안진에서 주방휴게소까지 천천히 갑니다. 청주분기점에서 이어서 밀리고 있고요.
산타페 CM보다는 훨씬 좋지.
천안산 3차로에서는 적재물까지 떨어져 있어서 현재
당연히 좋지.
조용하고, 그지?
처리하고 있으니까요.
걔는 시끄러웠을 정도인데.
오는 시간은.
아, 맞아.
역시 좋은 차는 달라.
전차는 달라?
응.
어, 조용하고, 그지?
응, 조용하고 잘 나가고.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우리 가족, 세 가족 타고 다니기에는
응, 충분한데.
충분하지. 제이는 어때?
전 너무 좋죠.
좋아?
응,
아, 오케이. 아빠도 너무 좋아. 우리 가족 차로는 최고.
응. 인정, 인정.
인정?
응,
어. 아빠가 허리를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응.
퇴원하자마자 운전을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어, 오죽했으면.
어저께으면 운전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퇴원하자마자 바로
음, 그러게요.
차를 몰고 일부러 마트 간다고 엄마한테.
음, 뺑뺑 돌아가지고.
그지?
응,
어. 아, 차 앞으로 자동으로 탁 꺼내는 기능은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좋았지.
어, 차 문을, 운전석 문을 열 수 없는 간격에서 아빠가 허리가 아파서 더 숙이지도 못하는 상태였는데, 그지?
응, 응, 딱 좋았어, 이게.
차를 앞으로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차를 앞으로 꺼내서 탈 수 있는 너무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 그지?
응, 응, 스마트 시스템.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응,
옵션 넣기를 잘했던 것 같아.
응, 진짜 잘했죠.
어, 안 그러면 아빠 못 탔어.
응.
도로 집에 들어가야 돼.
옵션 없었으면 그게 안 돼요? 그 원격이?
어, 그것도 옵션이야.
아, 잘했네.
추가로 기능을 넣은 거야. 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인가? 아마 그럴 거야. 그게 이제 옵션을 popular 패키지 넣고 하면서 popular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건데 popular 패키지를 넣으면 앞에 그 HUD 여기 앞에 보이는 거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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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등이랑, 응.
어, 그거랑 여기 3D 계기판, 어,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원격으로 차량 제어하는 거, 어, 그렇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
어, 어? 어, 그거. 응.
어, 너무 좋다.
음. 당연 좋지. 야, 너무 좋은데.
어, 야, 차 뽑은 지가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그지?
한 달 좀 더 넘었죠. 그쵸?
어, 근데 이제서 아빠가 제대로 운전을 해보네.
음,
어, 아파서 한 달을 입원하고 있었는데.
그니까. 음.
어때? 좋지?
지금 리뷰 중이에요, 리뷰.
리뷰 중이야? 아, 이게 너무 좋지 않아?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그치.
요것도 마음에 들고.
이거 아직도 안 뗐네, 엄마가.
어,
엄마 이거 모르지, 지금 이거 떼는 거지?
그리고
어.
세시차는 사장님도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떼지 마. 괜히 <laughs> 엄마가 막 긁어. 그러니까, 엄마가 주로 몰고 다니기는 하지만, 이거 떼지 마, 괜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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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되지.
알았지? 떼지 마. 아직 이야기 해주지 마, 엄마한테.
응,
그리고 여기는 비닐이, 여기 붙이는 비닐이 있으면 사가지고 붙여야 될 것 같아.
응,
여기는 기스가 제일 많이 나는 곳이라, 이거는 붙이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응, 응. 응.
아, 이게 오토 스탑 기능이 있는데, 오토 스탑.
뭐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동이 안 걸려 있어.
어, 어, 좋은 기능이군.
출발할 때 시동이 탁 걸려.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히터가 꺼져.
아, 그래?
봐, 히터 안 나오잖아.
어, 어, 그래?
그지? 히터 아빠가 오토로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꺼졌어. 근데 시동이 딱 이제 출발하면서 시동이 탁 걸리면 그때 다시 히터가 나와.
응.
그래서 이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 출발한다.
어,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
어,
오토.
어,
이제 이렇게 한, 이런 이제 오토 스탑 명칭이 따로 있기는 한데, 그렇게 하게 되면 연료 절감, 연비가 좋아지지.
응, 응, 어, 좋은데?
근데 이제 자꾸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하니까 이제 그게 싫어서 그 기능을 끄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엄마는 괜찮다고 하더라고.
음, 응,
아빠도 괜찮아서. GV70 스탠다드 2.5 터보 가솔린 의 popular 패키지만
응, 어. 하프 패키지 넣고?
추가하고, 그 다음에 19인치 휠, 19인치 휠 추가하고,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지.
19인치예요? 아, 음. 그래서 총 얼마였죠?
자, 5600?
5,600?
5600인가? 줬던 것 같은데.
음,
정확하게 아빠 금액을 탁 기억을 못 하겠네.
음. 그게 그 풀 세트이 한 8,000 했었나?
아마 다 넣으면은, 7, 8천 할 거야, 아마.
비싸다.
8천까지는 안 갈 거야. 7천,
근데 그 GV80이 풀셋이 8,000이었어요.
8천, 8천만 원 넘어갈 거야.
음, 걔는 그리고 크니까.
GV80 너무 비쌌어. 산타페 CM보다는 이 차가 약간 큰 거 같기도 하고 작은 거 같기도 하고 그래, 그지?
좀 어중간해.
옛날 모델이긴 한데 이게 투싼보다는 <clears throat> 구미 할머니 투싼보다는
음, 음. 조금 더 좋죠?
좀
더 크다고 해야 되나?
작나? 아, 실내가? 잘 모르겠다.
어, 어. 아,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조금 더.
그지? 조금 작은 것 같아?
음,
투싼보다는 작은 것 같고.
투싼보단 작고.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커. 아빠 운전석도 괜찮고.
그쵸.
아빠 등치가, 아빠가 키가 186인데
186이 이 정도면 큰 거죠.
큰 거지. 또 우리 또 자세하게 리뷰를 나중에 한번 해봅시다.
네.
아, 시트 색깔은 버건디. 그치, 버건디 색깔.
버건디. 이거 외관.
아, 그리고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갔구나. 우리가 시그니처 원.
또 뭐였죠? 아, 시그니처 원 시트.
이래서 색깔, 이거 시트 색깔이 이렇게 들어간 거지.
그쵸, 이렇게.
맞아. 시그니처 원도 들어갔구나.
그렇죠.
이렇게 들어갔지.
이렇게 시트.
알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